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았는데, 십자가의 그 복음으로 우리가 세례를 받았는데, 성령 세례를 받고 우리가 물 세례도 받았는데, 그래서 감사하고 찬송하고 매일 예배드리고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얼마나 악하다는 거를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 속에 뭐가 있다는 거예요? 죄의 본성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그 죄의 본성을 이기지 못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죠. 그래서 그 죄의 본성을 따라 살면 죽는다. 너희가 그렇게 되지 않기를 원한다 하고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악을 즐겨했대요. 즐겨했대요. 우상숭배, 음행, 하나님을 시험한 죄, 불평하고 원망한 죄. 이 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였어요. 광야에서 죽은 이유였어요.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이야기를 왜 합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본문 말씀이 뭘 의미하고 있습니까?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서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넘어져 있고, 살아있다라는 이름을 가졌고 그 이름 때문에 나는 구원받았어, 나는 살아있어 하지만 실상은 죽은 자가 아니냐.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죄인이 아니야. 나는 구원받아서 난 천국 갈 거라고 확신하고 살아가니까 죄를 지어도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 교만. 여러분, 교만은 그렇게 무섭습니다. 우리는 내가 악을 저지를 수 있구나, 나도 죄를 저지를 수 있구나, 나도 죄에 무너질 수 있구나, 내 신앙도 위기가 올 수 있구나, 늘 그걸 생각하고 살아야 되는 존재들이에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주셨대요. 살 길을 주셨대요. 죄를 짓지 않고 승리할 길을 주셨는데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참여하라는 거예요. 말씀을 먹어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붙잡고 살아라 이 말이잖아요. 성령을 붙잡고 살아라 이 말이잖아요. 그 성찬을 매일 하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뭘 행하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 발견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일을 그대로 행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가야 돼요. 주님을 따라가면 좁은 길 같아도 넓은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의 피에, 예수님의 살에, 떡에 참여하라고, 성찬하라고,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연합하래요, 매일. 그래서 오늘도 주님만 붙잡고 바라봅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이게 우리의 신앙이에요.